뭐를 이렇게 많이 주십니까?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우리 악수 한 번씩. 아, 고맙습니다. 이거는 뭡니까, 이거? 인삼? 아이고. 고맙습니다. 자, 그럼 이거 물건은 이거 꽃은 좀 들고 노래 좀 불러요. 꽃 사러 가고 이거 하는데 얼마나 고생하셨겠습니까? 비도 오는데, 맞죠? 아, 오늘 논산 온다고 어제 저녁에 밥을 안 묵는데 얼굴 붓기 좀 빠졌습니까? <laughs> 그 논산 와가지고 좀 이쁘게 보이려고 머리 좀 이쁘게 하고 왔는데 도착하니까 비가 와서 그런지 숨이 싹 다 죽어버려가지고, 아, 진짜 잘 보려면은 뭐가 또 막아서고 막아서고 이라고요. 아무튼 간에 머리 숨이 좀 죽었어도 예쁘게 봐주시고. 자, 다음 곡 뭐 부를 것 같아요? 뭐 바람고개? 일단은 제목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노래 나오는 대로 같이 호응해 주시고 불러주시죠. 자, 다음 곡 보내드리겠습니다. 꽃.